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접기 할게요.
아, 청각 테러.
좀 한 장만
청각 테러.
뭐래? 일단 이거를 네모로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주고 꼼꼼히 조심조심 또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펴고 중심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네면 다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은 다음에는 음, 이거 테이프를 이용해서
아, 졸려. 아, 왜?
모아가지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엄마 어깨가
꼼꼼하게 잘 붙여주세요.
내가 왜?
내가 왜?
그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여기 뒤집어서가지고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선 있거든요.
잘못이 바뀌어.
중심부 있죠. 이거를 중심부에다가 맞, 중심부까지, 중심부까지 여기가 중심이거든.
연락하지 말고.
중심까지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네면 다 이런 식으로 네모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살짝 방석이 되는데 약간 이번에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 여기 이거 있죠? 여기 여기를 안쪽으로 접어서 잠시만요. 어. 안쪽으로 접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벽이 세워지죠? 자, 이렇게 해서 테이프나 뭐 이런 걸로 찍어주세요. 저는 귀찮으니까 테이프로 할게요.
말
테이프로 이쁘게.
이걸? 아까 그게 많이 꼬렸냐?
아니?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내, 여기 나온 세 부분 다 이런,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정말 예뻐요. 진짜 상자가 돼요. 근데 이것보다 아주 조금 더 큰 색종이를 이것보다 아주 조금 더, 조금 겉에만 조금 잘라가지고 만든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다면,
어, 왜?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다면 이제 이게 뚜껑이 되고 그거, 그게
해봐놓은 거 어쩔 거지? 똑바로 해놔야지. 기본적인 거 아니야?
상자 정도가 되겠죠?
세워놓은, 세워놓은 게 잘못이야.
뭐라고?
세워놓은 사람이 잘못이야.
어쨌거나 오빠가 쓰러뜨린 잘못, 잘못이 있어.
내가 뭐 어쨌어? 어이없어. 지가 내 얼 거기다 박아놓고서는
맞,
아,
우와, 어이없어. 지가 박아놓고 엄마를 왜 때려?
맞아.
자, 이런 식으로 상자가 대-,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여기 아래에다가 음, 아, 여기, 여기, 여기다가 이런 색종이 같은 걸 색종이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면 보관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또 놔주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개 붙여서 하면 보관손이 돼, 보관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이제 다음에는 한복을, 이번엔 한복을 만들어 볼게요. 한복 예전에 만들다가 만 게 있는데 또 만든 것도 몇 개 있어요. 잠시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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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이거는 한복 만들어가지고 테이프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여자 거고요. 이거는 여자 것만 만들었고요. 이거 여자 거. 여자 거 이렇게 세 개 만들 예정이고요. 이번엔 한, 이번엔 이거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거 밑둥이는 색종이를 반을 접고 반을 접은 다음에 한쪽 두, 두 장 있잖아요. 두 장을 조금만, 짜, 조금만 이렇게 접어가지고 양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거 이런 식으로 대충. 자, 이건 치마인데요. 안 접었으니까 일단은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이거를 접고 이걸 접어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게 좀 이상하니까 여기 끝에 부분 뾰족한 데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웬만하면 이건 테이프로 하세요. 이걸로 하면 이쪽에는 생기지만 이쪽에도 안, 안, 안 예쁘게 생기니까 티가. 그러니까 테이프로 하는 게 예뻐요. 은근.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여기다가 끼워 넣어주세요. 됐나요? 끼워 넣어주고 붙여주세요. 뒤쪽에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잠시 어!
가위로.
가위로 조금만 잘라서 한 반에서 한 반의 반 정도만, 반의 반 정도만, 약 한 반의 반 정도만 잘라가지고 반의 반만 잘라주세요. 이거 똑바로 잘 맞춰주세요. 웬만하면. 그게 좀 더 예쁜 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끝부분을, 끝부분을 이런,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파란색으로 보이죠? 이거 민트색이에요, 지금. 여기 민트색이 파란색인데, 파란색으로 보이는 민트색이에요, 원래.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이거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어떤가요? 자, 이쪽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쁘죠, 은근. 괜찮죠? 자, 이제 모양을 맞춰볼게요. 자, 그냥 이렇게 대충 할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 붙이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붙이면 돼요. 붙이면 되고요. 자, 이번엔 남자를, 아, 남자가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반종, 반을, 그냥 이걸로 반, 이걸로 몸통을 대충 만들죠. 귀찮은데. 귀찮아 죽겠는데. 이렇게 반을 만들고, 크기가 안 맞는다면 다시 한 번 더 접어주고요. 접고 또 여기 찌꺼기 부분은 가위로 이쁘게 다듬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자르고, 이걸 빼가지고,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것도 이쪽으로 빼서, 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 테이프로 접어주세요. 붙여주세요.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웬만하면 티, 테이프 붙은 티가 잘 안 나게. 두 개 다 붙여야 하니까, 두 개를 맞, 맞, 맞춰야 하니까 이쪽에다가 마지막 부분에서는 여기다 살짝 겹치고 나머지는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서
발꼬딩.
발 가만히 있어.
이것도 이쪽으로 삥 돌려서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접어주는데 <clears throat> 크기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열려지 이게? 좀 벌려야 하나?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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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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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이거 모양을 비교하자 보면 비교하자면 일단 이게 엄청 내려가 있고, 음, 음, 어 이렇게 됐다. 대충 대충 이렇게 됐네. 그 다음에 아, 나 틀렸어. 그러면 위하고 아래하고 하나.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바지하고 반, 잠바를, 아니, 바지하고 그거 팔, 팔을 만들어야겠죠? 자, 이번에는 일단은 바지부터 만들게요. 바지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윗두기 만드는 거랑 바지랑 만드는 거랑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가짜잖아.
일단 이렇게 네 등분을 하고
이십 년 영화야. 이십일 년? 어, 찍었다.
겉에부터, 겉에부터 살짝 살짝 접어주세요. 잠시만요. 이것 좀 맞추고요. 자, 접어줍시다. 다 이런 식으로 됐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어떻게 하냐면요. 어차피 이거 바지를 여기 안쪽에다가 살짝 그거 틈 사이로, 틈 사이로 집어넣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집어넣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집어넣을 거니까 이 상태, 어차피 집어넣을 거니까 그냥 이 상태로 클립을 해가지고 껴줍시다. 됐어. 자, 이런 식으로 됐네요. 이제 팔은 귀찮으니까 안 해. 아, 팔 여기 있지? 이걸로 대충 하자. 귀찮아. 아니면 이거를 거꾸로 할까?
자, 이런 식으로 덜렁덜렁 됐어요. <laughs>
괜히 없어요.
자, 끝에 이거 잘 떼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테이프 붙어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이쪽에 안 붙었네요. 이쪽도 살짝 떼어지니까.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